오늘 여기 현장은 청라호수공원을 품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물 놀이터와 자녀들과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큰 공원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조깅까지 할 수 있고 자녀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까지 정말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집들이의 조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인천시 서구에 있는 청라 신도시에 왔습니다. 여기 청라 지금 엄청 핫한 거 아시죠? 영상 설명드리기 전에 여기 호재거리가 정말 많은데 제가 일일이 정말 다 많이 외우질 못해서 간단하게 진짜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고 나머지는 영상으로 좀 대처 좀 하겠습니다. 일단 교통편으로는 7호선 청라신도시역 들어설 예정이고 9호선까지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학군도 초, 중고가 몰려있기 때문에 자녀들 통학하기가 너무나도 좋고 주변으로 청라호수공원이 있기 때문에 산책이나 운동하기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집 내부가 궁금하시겠죠? 지금 바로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 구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방, 메인 욕실, 팬트리, 방, 냉장고 자리, 주방, 안방, 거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발 수납장은 하부장 3칸, 상부장 3칸, 총 6칸이기 때문에 많은 신발 보관할 수가 있고, 허리 선반 같은 경우에는 액자라든지 아니면 디퓨저, 그 다음에 차키 같은 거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 좋은 점이 뭐냐면 집안에 중문 들어가서 꺾여서 이제 거실이랑 주방이 시작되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안에 넣어서 보관하면 전실 훨씬 더 넓고 깨끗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줄눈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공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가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꺾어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사이즈 큼지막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침대에 놓고 책상 놓더라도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방마다 이렇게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랑 환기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픽스창이기 때문에 밑에는 열리지 않고 위에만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더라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사이즈 정말 큼지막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샤워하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샤워기 시공되어 있고 코너 선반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샴푸나 바디워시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젠데이 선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 세정제, 그 다음에 방향제나 아니면 치약 칫솔 같은 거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면대 좌변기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 거울 달려있는 수납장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줄눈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줄눈 시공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이쪽 공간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물품 보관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먹거리 같은 것도 보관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침대랑 책상 놓더라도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말 큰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 또 장점이 뭐가 있냐, 방마다 다 개별 난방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비도 훨씬 더 적게 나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빠졌고, 지금 침실만 있는 게 아니라 드레스룸까지 따로 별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안방 정말 크게 잘 빠졌습니다. 일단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침대 놓고도 여유 공간이 많기 때문에 스타일러나 아니면 여러 가지 선반 같은 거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커다란 또 다용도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다가 워시타워 놓고 사용하면 좋고, 그 다음에 이 반대편에다가 선반 같은 거 놓고 세탁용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물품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정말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이제 드레스룸으로 한번 가볼게요. 드레스룸 들어오기 전에 중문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침실이랑 옷장을 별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침실 훨씬 더 깨끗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크기 때문에 부부 옷들 전부 다 걸어놔도 다 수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이쪽 화장대 놓고 이쪽 거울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레스룸 지나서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파티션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할 때 물 튀기는 거 방지 다 되고, 코너 선반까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샴푸랑 바디워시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이랑 마찬가지로 젠다이 선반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손 세정제, 그 다음에 뭐 치약, 칫솔, 방향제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울 달린 수납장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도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들어가서 주방이랑 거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주방에 나왔습니다. 일단 주방 구조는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이 너무나도 좋아할 것 같고요. 요리하면서 TV나 자녀들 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홀 바로 위쪽으로 환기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요리하면서 환기도 너무나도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지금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냉장고 자리 옆에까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짐들 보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는 인덕션 3구, 그 다음에 강파 오븐렌지, 밥솥 놓는 자리까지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 옵션이 요거뿐만이 아니라 냉장고, 냉동실, 김치냉장고까지 옵션이기 때문에 가전제품 비용은 너무나도 절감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이랑 주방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주방이랑 거실까지 정말 에어컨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여기서 마무리하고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5인용 소파, 그 다음에 테이블, 그 다음에 TV 아트홀 쪽에다 대형 TV 놓더라도 가족들이 모여서 거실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장점이 통창으로 된 게 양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랑 환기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여기 창도 마찬가지로 픽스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아만 열려서 자녀들 안심하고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간접 조명 등으로 훨씬 더 집의 퀄리티를 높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영상 끝까지 잘 보셨을까요? 여기 현장은 일단 호재거리가 정말 많고 교통편까지 정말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한 거, 입주금이랑 분양가가 궁금하실 텐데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분양가보다 1억 이상 할인되었기 때문에 부담감이 한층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금은 3천만 원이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위에 번호로 편안하게 꼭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